쇼메이커의 5차 북벌 쇼갈량의 꿈은 이루어질 것인가? LCK 서머 2라운드 젠지와 딥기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키 플레이어는 어마어마한 지표를 자랑하고 있는 처비 선수와 쇼메이커 선수의 미드였습니다. 서머 연승과 전승, LCK의 신기록을 세우고 있는 젠지와 현재 폼이 좋은 딥기기에 더욱 기대가 되는 경기였습니다. 1세트 탱딜 밸런스와 메타에 맞는 무난한 조합을 가져간 젠지. 현재 메타 픽이 아니지만 리신과 트페로 주도권을 중시한 딥기의 조합으로 시작된 밴 픽. 트페의 첫 궁부터 이득을 낸 쇼메이커, 이후 궁극기 타이밍마다 킬을 내며 조금씩 굴려나갔고 킹겐의 슈퍼플레이와 트페 스킨의 주인임을 증명하듯 전 맵을 커버하는 쇼메이커의 플레이로 서머 연승을 달리고 있는 젠지를 상대로 계속 유리한 골드차를 벌리며 결국 20대 0의 킬스코어로 역대급 킬스코어의 기록을 갈아치우며 서머에 한 번도 깨진 적 없던 젠지의 억제기를 깨며 딥기가 1세트를 가져갑니다. 2세트 전통의 조합 이즈, 카르마를 가져간 딥기와 애쉬, 니달리를 선pick으로 가져온 젠지. 이즈, 카르마의 힘으로 초반부터 강하게 가져간 딥기 전세트의 기세를 몰아 계속 유리하게 가고 있었으나 케이즈 선수의 애쉬에 미친 kiting으로 한방에 거의 4,000골드를 따라가면서 경기를 팽팽하게 되돌렸고 애쉬의 궁극기와 LCK의 아지르가 그림 같은 한타를 만들어내며 젠지가 승기를 가져가고 그대로 2세트를 가져갑니다. 3세트 최근 들어 거의 사용하지 않아 의문점이 있던 기인의 레넥톤을 픽한 젠지. 레넥톤과 아지르의 카운터로 갱플랭크와 직스를 꺼내 주도권에서 승기를 잡고 싶은 딥기의 밴 픽이었습니다. 하지만 젠지는 영리한 라인 swap으로 약간 밀리는 라인전 상성을 피하고 육유충을 가져왔습니다. 이후 육유충을 활용해 골드 우위로 조금씩 승기를 가져가는 젠지에게 딥기가 승부수를 던졌으나 레넥톤과 아지르를 막기는 어려웠고 후반까지 끌리자 세나와 아지르의 사거리 싸움에서 밀려 분전했지만 결국 젠지가 3세트를 가져갑니다. 경기 후 TMI로는 레넥톤을 픽하지 않아 숙련도 이슈가 있는 것 아니냐는 기인 선수는 사실 전체 프로 전적 중 레넥톤이 most입니다. 단지 요즘 비선호하는 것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작년 서머만 해도 most의 승률도 높습니다. 오늘 한 경기는 역대 최다 스코어 차이 퍼펙트 게임으로 2위는 19년 3월 3일에 있었던 TL vs 킹존 18령 경기입니다. 딥기 멤버십에 올라온 솔로 루시드 선수는 오늘 감기로 컨디션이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쇼메이커는 전세계에서 가장 높은 트페 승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기 후 딥기 인터뷰에서 킹겐 선수는 두 경기는 이길 수 있는 구간이 있었는데 놓쳐서 선수로서 아쉽다 전했으며 이재민 감독은 선수들의 의견을 반영한 밴 픽을 하자고 했던 약속을 마지막에 잘못 지켜서 부끄럽다며 다음 패치와 경기에 집중하겠다 밝혔습니다. 젠지의 김정수 감독은 기록에 연연하는 선수단은 아무도 없다며 1세트 경기에 대해서는 밴 픽은 문제가 없었다고 생각하지만 리신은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바로 밴했다고 전했습니다. 캐니언 선수는 1세트 패배에 관해 내가 동선을 잘 짰다면 이겼을 것이라며 말했고 아직 준비한 픽들이 많다며 이후 경기에도 집중하겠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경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